안녕하세요. 2023년 7월 9일자 Stock Chart Analysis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NVDA, 아마존, 테슬라, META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지난주에 여기까지 다시 빠졌다가 올라가면서 이 위를 뚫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에 대해서 아마도 뚫기 쉽지 않을 것이다. 여기에 이중으로 저항이 있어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두 개의 저항에 크게 부딪힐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렇다고 해서 이 빠진다고 해도 이 밑에서 올라가는 parallel 채널의 연결선, 이 parallel 채널의 extended parallel과 원래 있던 main parallel 채널의 상한선과 하한선의 이 올라가는 이 price level이 강력한 지지를 보일 것이다. 강력한 지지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조금 extend를 해볼까요? 뭐 이렇게 되고 얘도 이렇게 좀 더 extend 된다고 했을 때 이 라인에서 지지를 확실하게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월요일 날 half day 했고요. 그리고 나서 화요일 쉬었고 수, 목, 금 빠져서 올라갔다가 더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금요일에 빠지면서 이 라인에서 계속 걸쳐서 가는, 아직 결정을 안 했다는 뜻이죠. 물론 결정을 하지 않았다고 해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uptrend price 채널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올라가기는 해도 이 라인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상황이고, 이 라인을 계속 그러면 계속 계속 쫓아서 올라갈 것이냐? 또 그것은 아니죠. 이렇게 조금 스케일을 작게 해보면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간다고 해도 이제 이 보시다시피 이 위에 있는 여기 있는 이 상한선, 이 고점 고점 고점들이 344.30까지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도 이 고점을 뚫지 못하는 이상 여기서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다시 말해서 이 price level을 쭉 따라서 올라가다가 그 아래쪽에서 장이 형성되게 되면 전체적으로는 이미 5월 25일과 6월 16일에 이 range 안에서 range move가 되어버리고 있는, 그리고 range 자체는 344.30과 323.41 이 range 안에서 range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 parallel 채널 안쪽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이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에서 형성되고 있고 이 아래쪽으로 떨어져 내려오면 다시 이 밑에 이 아래까지 내려오지 않는 이상 계속 전체적으로는 상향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 이제 레인지를 작게 이 부분만, 이 덩어리만 따로 생각을 해서 여기 상향으로 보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이 344.30 라인에서 어느 정도 모멘텀은 좀 눌렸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얘기는 하방으로 갈 확률이 조금 더 커졌고 상방으로는 좀 막혔다고 봐서 모멘텀이 조금 빠져서 이 아래쪽, 하지만 이게 장이 하향을 보이는 건 절대 아니죠. 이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이거에서 이렇게 트렌드 라인을 그냥 참고로 하나 그려보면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트렌드 라인이 있다고 하는데도 아직 거기까지도 미치지 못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그때 이제 생각을 할 것이고, 그래서 아직은 굉장히 상향이긴 한데 그게 이 상향이 거칠게 올라가다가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숨을 고르고 있는, 그리고 이게 충분히 더 빠져 내려와서 뭐 300대까지는 어느 정도 311.97 이 정도까지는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장이라고, 약간 장을 무겁게 봐야 될 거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엔 애플 보겠습니다. 애플은 좀 얘기가 밑에서 계속 올라가는 우상향으로 계속 bull market으로 보이죠. 그런 상황에서 이 parallel 채널 따라서 올라가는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이 parallel 채널에 일단 이 신고점을 찍었고, 신고점 찍은 6월 30일 날 이제 신고점을 찍었죠. 신고점 찍은 다음에 월요일 하프장에서 빠졌고 수요일에 도지가 났죠. 그리고 목요일에 갭 오픈 시작했지만 다시 치고 올라갔지만 금요일에는 더 치고 올라갔다가 빠져 내려온, 그래서 이 밑에서 새로 그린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는 트렌드 라인이 거기에 걸쳐 있는 상황이고, 다시 또 말씀드리면 다른 관점으로는 여기에 있는 신고점이 그대로 파란색으로 놔두겠습니다. 신고점이 있고 거기를 뚫지 못하고 4일 트레이딩 데이에서는 조금 빠진 걸로 봐야 되겠고요. 하지만 여기서 확실하게 지지를 받았다는 것은 아직도 상승의 여지가 있다. 그럼 과연 이 신고점을 다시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상황으로서는 장이 약간 꺾인 걸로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 밑에 있는 프라이스 채널의 하한선이 그대로 존재하고 여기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 되기 때문에 이 삼각형 안에서 파란 것과 이 parallel 채널의 lower limit이 만나는 이 삼각형 안에서 장이 어느 쪽으로 치우치느냐에 따라서 다음 next move가 결정된다고 봤을 때 아직은 이걸 따라서 올라갈 확률이 높죠. 여기 있는 지지선, 강력한 지지선 두 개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이 강력한 지지선 때문에 이 신고점이 뚫릴 확률이 여기서 떨어져 내려오는 것보다는 더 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랑은 살짝 다르죠. 뭐 여기 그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새로 만든 AR 기기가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될 거라는 루머가 있었는데 또 그 이후로 바로 나온 루머로는 그렇게 생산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번 주에는 좀 빠졌고, 뭐 목요일에 다시 치고 올라갔습니다만 non-farm 관련된 시장이 좀 안 좋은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애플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마이크로소프트랑 좀 다르게 장이 무거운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 상승 모멘텀을 좀 유지할 가능성도 없지 않다. 왜냐하면 이 지지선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인가요? 엔비디아가 아닌가요? 알파벳이죠. 알파벳 먼저 볼게요. 알파벳 먼저 보면 뭐 보시다시피 계속 range move를 하고 있다가 지난주에 좀 빠져서 다시 새로운 저점을 형성을 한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화수, 목, 금까지 올라가서 다시 이 핑크 레인지 안쪽으로 들어올 것이냐 아니면 다시 내려갈 것이냐인데 핑크색 맞고 여기에서 이 핑크색 그 레인지의 하한선이 월, 수, 목, 금이 다 걸쳐 있죠. 그러니까 아직 방향을 정하지 못했다는 얘기고, 심지어 수요일에는 이 밑에서 굉장히 오래전에 그려놓았던 이 트렌드 라인이 계속 유지가 돼서 여기에서 확실하게 또 저항을 받은 이 price level 122.43 라인보다도 이것도 나름 굉장히 이래저래 많이 걸쳐서 그 영향을 주는 price level인데 그것도 뚫고 올라가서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빠져서 내려왔고 갭 오픈했고 빠져내렸다 다시 회복하는지 했지만 금요일에 분위기가 안 좋아서 올랐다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알파벳은 그냥 이대로 계속 가는다는 거 봐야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 핑크색 걸쳐 있지만 이 핑크색 어떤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위아래를 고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깨져서 다시 confirm이 딱 내려오는 순간, 물론 한번 confirm이 됐다가 다시 치고 올라갔지만요. 여기서 이렇게 계속 이거에 걸치다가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confirm이 되는 순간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 range가 다시 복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 downtrend가 local downtrend가 유지돼서 조금 더 장을 무겁게 갈 수도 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갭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내려오는 요게 지지선이 될 수도 있지만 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서 올라오는 이런 두 개의 trend line들 보고 여기는 아래쪽 그룹에 있는 price level이죠. 이 price level이 한번 여기서도 작용을 했으니까 여기에서도 굉장히 지지가 있고, 그래서 만약에 내려온다면 이 지지선들을 care를 하셔야 될 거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온다면 뭐 얘네 둘은 큰 의미 없이 이 안쪽에서 range move를 형성하겠다. 이 두 가지의 가능성을 이 핑크 lower limit이 위쪽으로 confirm 되냐 아래쪽으로 confirm 되냐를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그 price level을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엔비디아 볼게요. 엔비디아도 이 핑크색 range가 그대로 있었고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시 빠져서 이 안쪽 핑크 range 안으로 들어왔지만 다시 이 위쪽 핑크 상한선을 공격하는 모양새가 됐었고, 그래서 결국 뚫고 올라간 상황에서 장이 끝났었는데, 월요일 half day 장에서 gap open 했지만 빠지는 음봉을 보였고요. 그리고 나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confirm이 돼서 breaking이 confirm이 된 상황이었죠. 그리고 수요일도 confirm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아, 그러면 다시 이 파란색 상한선을 뚫고 올라가나 했더니 목요일에 다시 핑크 range 안으로 걸쳤고 다시 위쪽으로 confirm이 됐지만 다 이거는 새로운 confirm으로 볼 수가 없고 여기에서 지지받고 올라간 걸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이 439.90 쪽 range를 향해서 올라가는 쪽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슨 큰 모멘텀을 보여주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위쪽으로 needle이 길게 난 그런 봉이기 때문에 안쪽에는 존재하고 이 핑크 밑으로까지 내려오지 않지만 새로운 range, 그래서 핑크 range가 지금 이 그 새로 그린 파란색 range로, 그래서 이건 색깔 안 바꾸겠습니다, 당분간. 그래서 이 핑크 range가 파란색 range로 올라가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range가 시작되는 걸로 그려진 trend line 두 개는 어느 정도 힘이 있으니까 유지를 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 올라가는 거. 그리고 여기에서 새로 트렌드를 보여주는 거, 이 정도 세 개밖에 안 그렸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 가지가 모이는 곳, 두 가지가 모이는 곳에서 이런 식의 저항을 확실하게 보여줬었죠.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이 내려오는 것들이 브레이킹 됐고 다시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다고 봤을 때 439.90까지는 이렇게 올라가는, 그렇지만 파란색 레인지 안쪽에서 잡혀있는 그런 무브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살짝 올라가 가지고 이 파란색 레인지에서도 위쪽 부분에 당분간 머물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크게 뭐 쭉 빠지는 그런 macroscopic한 게 있지 않는 한. 그리고 아시다시피 7월 중순 이후에 말쯤에 실적 발표들이 다 몰려 있죠. 그래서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더 빠져서 내려올 수도, 그래서 핑크마저도 깨져서 내려올 수도 있고, 아니면 신고점을 다시 갱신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매크로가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레인지 무브로 이 윗부분에 지금 형성됐다가 다시 핑크색 안쪽으로 떨어지는 이 아래쪽 부분에도 형성됐다가 하는 식의 움직임이 한 2주 정도 더 벌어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엔 아마존 볼게요. 아마존도 마찬가지. 여기에 이 상한선이 신고점과, 이거 로컬 고점이죠. 로컬 신고점을 만든 상황에서 여기에서 한 번 걸렸고 여기서 두 번 걸렸죠. 그래서 사실은 이거까지 끝났다가 월요일 하프장에 여기에 미쳐서 살짝 뚫고 올라가나 싶었지만 여기서 다시 저항받아서 빠져 내려왔고요. 여기선 갭오픈 수요일 목요일 사이에 갭오픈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금요일이 장이 나쁜데도 아마존은 좀 회복을 하고 올라가는 쪽으로 형성이 되는 그런 장을 보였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밑에서 형성됐다. 그리고 여기에 이 parallel 채널이 깨지고 나서 컨펌돼서 계속 유지되는 bull market이 range move로 확실하게 전환됐다는 것을 보여줬고, 그 레인지의 상한선이 이 파란색이라는 것도 보여줬고, 아래쪽 레인지는 아직 컨펌이 안 됐습니다만 아마 이거가 될 확률이 높죠. 뭐 그려볼까요? 아직 컨펌이 아니라서 모르지만 123.85네요. 85 이 레인지가 그 로어 레벨이 될, 하한선이 될 확률이 높아졌죠. 그래서 이 range로 bull market이 range move로 전환되는 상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아마존은 뭐 특별하게 특이한 상황이 없는 걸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 테슬라 볼까요? 테슬라 재밌죠, 요새. 테슬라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월요일 하프장에 확 갭이 튀어서 올랐습니다. 여기에서 팔슬라가 과연 깨질 것이냐가 질문이었는데 팔슬라는커녕 이 위쪽에 있는 이 저항선마저도 뚫고 올라가 버렸죠. 하지만 279.35를 넘어서지 못하는 상태로 뚫리긴 뚫렸습니다만 그거를 벗어나지 못하고 컨펌이 안 된 상태죠. 그래서 계속 걸쳐 있고, 그래서 279.35 라인을 따라서 올라가고 이 밑에서 올라오던 것들도 이 트렌드 라인도 크게 영향을 못 미쳐 버렸죠. 그리고 그래서 이것은 지지저항선으로 볼 필요가 없으실 것 같고, 그냥 279.35 레인지라고 요 레인지와 여기 있는 팔슬라 라인과 그 밑에 있는 뭐 이 두 개의 프라이스 레벨도 그렇게 세 보이지 않는 상황이죠. 오히려 이 밑에서 올라오는 이 트렌드 라인이 오히려 여기에서 지지 성향을 보였으니까 이 트렌드 라인이 오히려 여기에서 지지선으로 될 확률이 높아졌죠. 그래서 팔슬라 라인과 그 다음 지지선은 여기 있는 이 두 개의 트렌드 라인을 가지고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연 구슬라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과연 구슬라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라고 봤을 때 구슬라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마크로도 이제 좀 얼마 안, 이제 많이 소진이 됐고 특별한 그 스트롱한 매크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매크로가 없는 상황이면 다음은 실적 관련된 걸로 봐야 되는데, 오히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이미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적이 뭐 더 잘 나온다고 해서 크게 반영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워낙 테슬라 플레이어들은 좀 기대치를 많이 그 바잉에 반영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성향을 좀 생각을 해서 volatility 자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생각을 해서 움직임이 크면 익절 같은 거 잘 케어를 하시고 빠지게 되더라도 손절 빨리 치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뭐 그런 식의 좀 유도리를 발휘하실 필요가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는 묻어놓고 있기에는 정신건강이 아주 해롭죠. 예. 그래서 volatility가 큰 주식들을 트레이딩 하실 때는 그런 식의 자기 방어의 그 방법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트레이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일단은 여기에서 일단 눌렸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지금 여기에 걸쳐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조금 눌려서 다시 이 안쪽 팔슬라 안쪽으로 들어올 확률이 더 높긴 한데, 무슨 다른 새로운 호재가 있지 않는 한, 근데 그 새로운 호재도 뭐 expected 하지 않은 것들이 나와가지고 다시 튈 수는 있지만 기대되는 것들은 이제 거의 다 나왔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조금 보수적으로 trading 하실 타이밍이 이제 드디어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META 볼게요. META 잘 나가고 있죠. 조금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말씀드린 이 289.01 라인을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월요일에 하프장에서 못 뚫었는데 화요일에 그냥 쭉 치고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에 이 parallel 채널의 하한선까지 닿아서 지지 저항받고 다시 빠져 내려왔고 갭 오픈을 상향 갭 오픈을 했지만 미치지 못하고 다시 쭉 빠지고 금요일도 다시 치고 올라가나 싶었다가 다시 빠지고 해서 289.01 라인에 지지를 받았습니다. 사실 여기에서는 이걸 뚫고 올라간다기보다 여기에서 걸쳐서 이 삼각형에서 어디로 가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삼각형에서 위쪽을 선택을 해서 올라갔지만 여기에서 바로 저항받고 빠졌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지지받았으니까 여기서는 이 trend line 따라서 올라간다고 해도 상승, 이 price level이 위에서 받아서 지지받았으니까 상승. 그래서 두 개의 더블 지지 시그널이 나온 걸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다시 올라가는데 올라가도 뭐 계속 여기에서 막혔듯이 이 price 채널의 lower level에 해당되는 이 라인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오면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고 하는 이런 식의 패턴이 계속 gradually 올라가는 걸 모멘텀으로 해석이 됩니다. 지금은 비록 이 parallel 채널에서는 벗어났지만 이 벗어난 parallel 채널에서도 요 trend line을 따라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trend line을 따라서 계속 상승해서 올라가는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더 상승할 여지가 있고 그 상승의 여지가 300 이상으로 간다면 뭐 계속 올라갈 확률이 높아졌죠. 그리고 이 깨지지 않을 것 같았던 289.01 라인이 뭐였죠? 이 그룹과 이 그룹을 연결하는, 다시 말해서 구분하는 선에 걸쳐 있는 price level이기 때문에 이걸 뚫고 올라가서 계속 올라간다면 이 위에 384.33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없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부분들에서 이렇게 필요 없는 트렌드 라인 같은 거 이제 다 지우고 시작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까지는 놔두시고 여기에 이 두 개의 트렌드 라인에 걸쳐서 올라가서 어느 쪽으로 방향을 따로 더 생각할 필요 없이 일단은 이 두 개의 라인 안쪽에서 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또 빠지게 되면 여기에 지지선이 있고요. 이건 굉장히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굉장한 지지선이라고. 그리고 이 지지선은 뭐 딱히 강해 보이진 않네요. 오히려 얘보다는 이 밑에 있는 이 지지선이 더 강력해 보입니다. 그래서 더 빠져서 쭉쭉 빠져서 내려오고, 그렇게 volatility가 큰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한 2, 3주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뭐 이건 이미 다 여기 위에까지 올라갔으니까는 이 레인지 안에서 지금 제가 그 동그라미 그려진 이 레인지 안에서 300과 276 사이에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뭐 실적 나올 때까지는 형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트렌드 라인, 이 저항선, 이 지지선, 이 프라이스 레벨 이 정도를 보고서 트레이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제 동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좋은 트레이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주위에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주위에 홍보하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